방향 잡았나 안 잡았나 쌤이랑 한번 합시다. 여기 단부터 먼저 봅시다. 단. 우리가 계수가 있는데 웬만하면 이런 얘기 잘 안 하는데 희한하게 얘가 유리수라고 얘기했어. 그렇다면 A, B, C, D가 유리수니까 하나의 해가 일 마이너스 루트 이라면 얘의 켤레, 얘 짝꿍 일 더하기 루트 이도 해겠네. 일 더하기 i가 해라면 당연히 일 마이너스 i도 해가 돼야 되겠죠. 이거는 켤레근의 성질을 알고 있어야지 풀 수 있는 문제예요. 사 차 방정식 만들어 봅시다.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이거 하나, 두 번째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이 두 개 잘 써야 돼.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i 세 개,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네 개는 영이에요. 얘 다 전개하면 이렇게 될 텐데 문제 봐봐. D 값만 묻고 있잖아. D 값. D는 어떻게 된 거야? 얘네들의 상수항의 곱을 얘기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상수항이니까 결국 뭔가요? 얘 곱하기 얘 곱하기 얘 곱하기 뭐죠? 얘죠. 그럼 일 마이너스 루트 이, 일 더하기 루트 이, 일 더하기 i, 일 마이너스 i가 d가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여기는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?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여기는 이가 되니까 d의 값은 마이너스 이였습니다.